쪽에 있는 건 다 샘플이에요.
십팔 친구들의 또 다른 본업, 장사꾼 이야기로 찾아온 두 사람.
딴딴딴딴 딴딴딴딴딴. 아!
사이좋게 오늘도 일할 준비를 하고 있는 김치 몬스터와 메이킹 김.
오! 오, 이번엔 무게가 많아서 이거 어떻게 보여주냐? 가려.
본 건 많은데 방법은 다른 듯하다.
늘 저희 건 자재가 작아서 근데 이번이 이렇게.
택배를 소개하는데 뭔가 굉장히 뿌듯해 보이는 김치 몬스터.
근데
뭐 많으세요?
재고 파악을 한번 해야 돼가지고 잠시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잠시 아이스크림 드시고 계시죠?
지금부터 김치 몬스터와 메이킹 김의 환장쇼가 시작됩니다.
좋았어. 선생님 이거 선과의 앞자리에 좀 놔주시겠습니까?
아니,
선생님께 새로운 임무를 드리겠습니다.
아, 새로운 입문 안 받습니다.
새로운 임무를 드리겠습니다. 별로 힘들지 않은 것입니다.
안 받습니다.
아, 상관없습니다. 제가 드릴 겁니다.
네, 안 받습니다.
안 받아도 드릴 겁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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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받.
펀칭 구멍 좀 부탁드릴게요, 사장님.
아, 귀찮아.
여기 두 개 꺼내놨고 펀치는 저기 있어요.
아, 귀찮아.
잘 부탁드려요.
어, 귀찮아.
잘 부탁드립니다. 해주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고 있어요.
사이가 정말 좋은 두
제이미,
제이미요.
사람이다.
제이미,
제이미.
희채씨가 있었다면 정말
제이미, 제이미 아시나요?
제이미.
기겁할 상황.
제이미. 아, 근데 친구랑 협의가 안 됐는데 우리 무슨 끈으로 할지?
또다시 찾아온 분리불안.
네.
그럼 일단 아는 것부터 <laughs> 하는 것으로.
그러게 그게 맞지.
사실상 요즘 십팔 친구들의 본업, 끈갈피 장사꾼이다.
제작업하는 불상사는 없기로.
제작업해서 제가 좀 우겨볼게요.
이번엔 나가보자 하는 플리마켓과 학교 축제가 많이 있기 때문에
싫어! 하기 싫어! <laughs> 싫다고! <laughs>
하지만 하고 있겠죠, 우리는.
제품을 많이 만들어 둬야 한다.
거절이야, 친구야, 거절이라고. 아, 끈도 잘라야 되네. 사장님, 거기에 큰 실 두 개 롤 있습니다. 그거를 또 제게 주신, 어, 어, 다 빠졌는데요?
진짜 누가 봉투 안 닫았네.
그거 다 안 들어가서 안 다쳐요.
아, 정말. 봉투를 큰 걸로 사야지.
조금 상스럽죠? 아, 그거는 삼촌이 그렇게 줬지 뭐예요. 거기 <laughs> 동대문 삼촌이.
어떤 삼촌이야? 삼촌 이게 이거 이게 만님 봉투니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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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<laughs>
희채씨가 봤다면 두 사람 다 크게 혼났을 거다.
자. 아, 근데 너무 작은 걸 주셨다.
그러니까 너무 잡힌 아 어, 우리가 좀 어, <laughs>
이렇게 다치면 되겠다. <laughs> 우리가 좀 능지가 모자랐다. <laughs> 삼촌에게 사과하도록 해요.
삼촌 고멘.
<laughs> 고맙네.
시간은 점프해서 플리마켓 당일 처음으로 고정 플리마켓을 신청하고 또 대학교 축제를 갔는데 생각보다 장사가 너무 잘 됐다. 시간은 또 점프해서 새로운 학교의 축제날. 오늘 가는 학교는 동국대학교다.
친구는 오전에 움직이지 않는데.
오늘 여섯 시 반에 일어났다. 말도 안 돼.
아니 근데 따지면은 시- 너는 오전에 움직이지.
아, 그렇긴 하지. <laughs>
빡센 일정으로 잔뜩 지친 두 사람. 도착한 장소는 십팔 친구들을 살짝 당황스럽게 했는데 쌩쌩 달리는 차와 우리의 매대.
드라이브 스루예요. <laughs>
발이 좀 알려.
친구를 먼지털이로 쓰다듬는 김치 몬스터.
디티입니다.
틈을 놓치지 않고 개그를 해주는 희채씨.
필요하신 거 말씀하세요.
장소가 조금 혼란스럽긴 해도 제작비를 벌기 위해 두 사람은 쉴 수가 없다.
화면이 안 보여.
뜨거운 햇빛을 견디며 장사 준비를 하는 십팔 친구들.
아하, 나가.
어떻게 지나간지 모르는 일 일차. 어느새 퇴근 시간이 되었다.
딱 끝인가 보다 하면 또 한 번 와서 또 우르르르 사가고.
진짜 거의 무슨 그 피크라고 할 만큼 우르르 왔다가 사라졌다가 우르르 왔다가 사라졌다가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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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되게 쿨해.
맞아.
웃으림도 없이 지친 두 사람.
음. 근데 생각해보면 오늘 처음 게시해주셨던 <laughs> 어르신도 되게 쿨하셨어.
어. <laughs> 그분의 목적은 이걸 갖겠다가 아니라 우리를 도와주고 싶다였던 거 같지?
어, 어, 맞아. 안녕하세요. 끈으로 만든 책갈피예요.
뭐든지
이러니까 아유 또 그렇,
두드려 맞는이라고 <laughs> 들었어.
그렇게까지 얘기하는데 안 볼 수 없지 이러면서 막 오셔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이러고 이게 끈인데요. 이렇게 하면 돼요. 혹시 지루하실까봐 간편하게 설명해드렸는데 음 제일 비싼 게 뭐예요?
<laughs> 멋져.
에, 아 이건데 가격이 얼만데요? 팔천구백 원이요. 아, 주세요. 이래서 아 컬러는 뭐로 드릴까요? 두 개 다 주세요. 그러셔가지고 아 네. 와 네. 이러고 오만 원짜리 하고 아 여기 거스름돈 동전은 안 줘도 돼요. 아, 어, 저희 이거 칠천 원 이상 사시면 주시는 드리는 이랬더니 아 괜찮아요. 아니 이거는 행운의 의미로 했더니 아 그 어린 친구들 좀 더 줘요. 그러셔가지고 아 감사합니다.
멋진 분이었네.
감사합니다. 이러고
안녕. 일 일차. 일 일차야? 우리 지금 몇, 벌- 벌써 엔 일차 지나지 않았나?
영상엔 안 나왔지만 이들은 정말 오래 일했다.
올해 일 차
피곤.
안녕.
저분이랑 같이 나와야 되는 거야? 누구야?
누구셔? 아, 김 과장님이 준비해주신 만찬.
집에 돌아오니 메이킹킴이 만찬을 준비해 주었다.
오, 만찬과 낡은 희채.
야, 야, 야.
오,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급하게 켜본다. 맥주와 함께하는
어른의 잔업.
잔업.
치고는 제로임.
당장 쓰러져서 자고 싶었지만 장사가 잘 된 덕분에 잔업을 이어나가야 하는 십팔 친구들.
저번에 나랑 유미 언니랑은 물론 얼굴은 안 나오지만 몸총아리로 나오는 게 있어.
몸총알이요?
야야.
그런 와중에 소스 확보를 위해 촬영을 이어나가는 김치 몬스터.
저도 열심히 만들고 있답니다.
이 친구는 신상 담당입니다. 짜란, 저희의 신상. 곧 단종될 저거 하늘색 내가 하나 세벼야지.
열 개 있어. 하나 없어지면 너라고 생각할게.
오케이.
자식. 갖다 놔! 갖다 놓으라고!
내 거야!
이게 어딨어!
엘렐렐렐 침 몰랐다.
친구가 기가 차는 희채씨.
금속이. 금조기.
근데 하나도 안 팔려. 야, 너 열 개 다 가져.
아, 아니, 미안해.
<laughs> 너 때문에 안 팔리는 거야, 이 자식아.
아니야, 미안하다고.
아, 굳이 방정해가지고.
내가 미안하다고.
다음 날 아침.
이 일차 비비비비비비비비.
딸기는 배고파져라.
아우, 씨, 머리카락 잘라야지, 진짜. 언제까지 이러고 짐승으로 살 거니.
짐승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 끈으로 만든 책갈피 키링입니다. 편하게 구경하세요.
<laughs> 만져보시고 들어보셔도 돼요. 앞쪽에 있는 건 다 샘플이에요. 요렇게 책 사이에 가름끈처럼 끼워서 사용하는 제품이에요.
여러 번의 경험 덕분에 손님이 오셨을 때 바로 일어나면 부담스러워한다는 것을 알게 된 김치 몬스터.
그 친구는 여기 실물이 나와 있어요.
다, 다 왔잖아.
요거는
서로 얼굴 쳐다볼 일 없이 정말 바쁘게 일한 십팔 친구들이다.
원석이라서 무게가 다르거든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소스 확보를 위해 힘내는 김치 몬스터.
바람이 불어.
하지만 장사도 해야 한다.
안녕하세요. 안 보여, 화면이.
사장이 집에 가고 싶어하는 신기한 경우다.
집에 가고 싶어. 이 일차 끝.
그녀들에게 퇴근이란 없다.
어떻게 된 게 끝나지 않는 작업. 어째서일까?
시간을 절약하기 위해 한 사람씩 나눠서 씻고 작업하기를 반복하는 십팔 친구들.
이 꼬라지가 여기 들어가는 게 맞다고 생각하니? 깔깔깔. 사전투표까지 마치고 출근.
사전투표까지 마치고 출근한 오늘은 축제의 마지막 날이다.
김밥.
그녀들의 식사는 삼 일 내내 김밥이었다.
김밥.
아, 원래?
어, 여기 있긴 한데. Hi.
이건 다른 채널에 올라갈 거야.
여담이지만 희채씨는 배우체이라는 채널을 운영 중이다. 궁금하면 모두들 구경 가세요.
너도 나올래?
마지막 날 알게 된 건 먹을 수 있을 때 먹어둬야 한다는 슬픈 사실이다.
배우체이를 촬영하는 잼제이.
아, 이거 진짜 시원해.
우리랑은 다르다.
정말 이쁘다.
오디오로 방해해야지.
아, 쟤 때문에 살 수가 없다니까.
저희 쪽에도 좀 보여주세요. 박하네 진짜.
이쁘지?
어, 예쁘다. 근데 영상에서 더 예쁘다.
그치?
응.
남색도 나름 이뻐.
예뻐 예뻐.
같이 있으니까 더 이뻐.
음. 할아버지 삐지시면 어떡해?
아, 해줘야지.
할아버지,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일용할 양식. 나 친구는 생명수.
발전한 솜씨로 찍어보는 퇴근길 인서트.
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
문이 안 열렸어요.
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뭐야, 쟤 택시를 왜 저기다 세웠어?
응?
아, amazing. So amazing. What? 그럼 빵 깜빡이 쓸고 켜던가.
에너지를 방전한 희채 씨는 사람을 물 수도 있습니다.
아이, 신호 잘렸네.
낄낄낄. 달린 김에 인사하자. 아!
텐션이 올라간 김치 몬스터와 잔뜩 지쳐버린 희채.
할미는 몰라.
야!
어떻게 된 상황이라고?
동국대학교의 축제는 끝났지만 십팔 친구들의 플리마켓은 끝나지 않았다. 그 말은 뭐다? 오늘도 잔업이다.
짱. 나마스테. 잡념 아웃. 잡념 나가. 나가. 욕하지 마. <laughs> 영상. 구. 안 치우냐? 나는 내 인생에 내가 입시 때 제일 열심히 살았다고 생각했거든? 아니야, 갱신했어.
나도. 계열시
무엇 하나 게을리하는 게 없이.
정말 열심히 살고 있어.
어. 아, 내 건강?
아, 건강을 좀 포기했구나.
안 돼.
그래.
건강검진해야 돼.